와, 와.
와, 멋있다. 우리 원숭이 같아. 아니, 이거 누구예요, 이거? 안내 말씀드립니다. 학점 부족으로 원격해부학 계절학기에 자동으로 등록되었으니 즉시 등교 바랍니다.
맞냐, 너도?
야, 너도?
나도.
뭔데, 그래서 뭔데요? 이건 이 책은 또 뭐고?
아니, 학점 잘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계절학기인데.
그거는 맞지.
네. 자, 그러면 계절학기지만 우리 구호도 외쳐야 되겠죠? 자, 선창해주세요.
좋죠. 원스토어의 게임을!
전격적으로 해부한다. 원격 해부학.
전격이요?
계절학기니까 좀 다르게.
전격 해부학 아닌가요?
원격 해부학.
아, 신나서 나.
<laughs> 자, 밤새 준비한 저의 PPT. 원격 해부학. 원격 해부학.
아, 씨.
<laughs> 오늘의 게임 콜 오브 카오스 어셈블 이라는 게임입니다.
오.
자, 보시면은 원스토어 출시일이 정말 얼마 안 됐어요.
오.
따끈따끈한 게임입니다. 그리고 장르가 우리가 또 좋아하는, 사랑하는 정통 MMORPG.
좋아요, 좋아요.
이 게임의 장점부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게임 장점 첫 번째!
뭔데요?
고품질 그래픽과 넘치는 컨텐츠.
진짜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픽 장난 아닙니다. 이따가 핸드폰 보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 그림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무시무시한 보스들도 잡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
우와.
근데 저런 무시무시한 보스들 혼자서 잡기 굉장히 부담스럽고 무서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은 또 힘을 합칠 수 있는 길드 중심의 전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치. 힘을 합쳐야 돼. 오, 길드? 너무 좋다.
또 이게 전투가 굉장히 화려해요. 여기 그래픽 보시면은 지금 막 불타 있는 거 봐. 와, 이거 지금 모바일 게임 그대로 그래픽이에요.
이게 스킬 이펙트인가?
자, 그리고 이 게임의 무엇보다 레어 아이템 획득을 보장해주는 놀라운 시스템.
응. 예쁜가?
<laughs> 벌써 빠지셨어요.
오, 와우. 어머, 자꾸 반짝거려. 제가 또 액세서리 좋아하거든요. 어머, 어떡하면 좋아.
다음, 이 스피디한 전투 타격감, 이 타격감이 엄청납니다.
야.
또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 요소들이 있어요. 화려한 거 다 설명드렸는데 가장 화려한 마지막 슬라이드가 남아있습니다.
뭔데요?
바로 끝! 사랑합니다.
같이.
자, 시작해봅시다.
좋아요.
저희 지금 클래스가 로드, rogue, knight, wizard 이렇게 있는데,
겁나 이뻐. 나는 로그로 할래. 뭐 하실 거예요?
든든한 방패, 나 이런 캐릭터 좋아하거든요.
오, 좋아.
저는 나이트. 자, 튜토리얼입니다. 와, 근데 그래픽 봐라. 전장님께서 그대를 기다리고 있으십니다. 즉시 이동도 돼.
오, 좋네.
이야, 좋다.
편하네.
와, 간편함을 챙기면서도 그래픽은 또 뛰어나다. 자동 전투 되네. 좋다. 오, 아이템 뜨니까 바로 착용할 수 있게 뜹니다.
야, 자동 이동되니까 너무 좋다, 누르니까. 아, 편해. 다리 올리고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야, 양말 색깔 봐.
나 양말 색깔.
와.
<laughs>
아이템들 굉장히 많이 얻었는데 컬렉션 아이템 모으는 건데 RPG 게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쓸데없는 아이템 많이 모인단 말이에요.
맞아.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쭉쭉쭉 등록해주면 전투력이 올라. 드디어 스킬 습득! 스킬 북을 사용해서 스킬을 획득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오! 스킬 좀 시원한데?
내게 더 멋있네. <laughs>
그 로그 스킬 좀 보여줘봐요. 와, 특성을 습득하는구나 지금. 오, 나는 둔화, 대상의 공격 속도를 감소시켜요. 그런 영향인 것 같아.
나도다. 스킬 공격력을 감소시킨대, 나는.
공격력을.
디버프, 쇠약. 같이 한번 먼저 해보자.
가차?
Let's get it.
가차 못 참지. 간다. 그래픽 좋긴 해.
오, 예쁘다.
오! 삼성이 떴는데요?
어?
하지만 넌데? 로그인데 이거?
내 거네? 아씨. 제발! 뭐야? 왜 반대로 나오는 거야?
<laughs> 서로 필요한 게 나왔어.
아니, 나 바로 다시 하기. 어? 우리 원숭이 같아.
근데 5성 나왔어?
나 오성 두 개야, 근데.
5성이 두 개가 나왔어?
근데 전직을 하라고 지금 주황 색깔이 떴거든요?
전직이요? 전직 정보. 와, 와.
와, 멋있다.
나는 글래디에이터 가냐, 크루세이더 가냐 둘 중에 하나예요.
아, 난 스카우트냐, 어쌔신이냐?
봐봐. 다음 전직 퀘스트는 12대 열린대. 그러니까 레벨 12, 14 뭐 이런 식으로 레벨 올라갈 때마다 전직 퀘스트가 열리나 봐요.
빨리 up해야겠다. 아, 근데 진짜 잘 안 올라. 생각보다 경험치가 이젠.
그럴 줄 알고 또 미리 또 제가 파악해 놓은 게 있어요.
뭐.
오른쪽 위에 눌러보면은 던전, 솔로로도 할 수 있는 던전들이 있지만 또 파티를 맺어서 할 수 있는 던전, 그리고 심지어 PVP도 있어.
우리 조장 화이팅.
파티 컨텐츠 또 약간 조별 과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캐리 바람.
부들부들.
자, 우리가 이렇게 2차전지까지 게임을 해봤는데, 2차 뭐 하셨죠? 2차전지?
아, 저는 망치와 방패를 들고 든든하게 팀원을 지켜주는 크루세이더.
저는 그냥 어쌔신이요. 어머, 이거는 좀 무서운데? <laughs> 저요?
<laughs> 꼭 살려주세요 이거.
<laughs> 아, 근데 이거 키우는 거 어땠어요?
네, 편집하시면 안 돼요. 아, 일단은 오늘 해보니까 그래픽 확실히 뛰어나요. 난 지금까지 해본 게임 중에 진짜 이 정도로 그래픽 뛰어난 게임이, 그리고 약간 스킬과 특성을 내 마음대로 이렇게 찍어주면서 캐릭터 컨셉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춰갈 수 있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니까. 맞아. 아, 그리고 또 좋았던 게 뭔지 알아요?
뭐요?
내가 한 만큼 뭔가 얻어가는 느낌이에요. 내가 노력한 만큼 얻어가는 느낌? 약간 유저 친화적인 그런 느낌의 게임이랄까?
굉장히 유저 친화적인 게임이었어요.
그니까요.
핸드폰 좀 다시 갖고 와봐요. 아니, 다 같이 떠야지 PVP.
하실 것 같은데? 아까 보셨죠?
아, 빨리 핸드폰 갖고 와요. 좀 더 하고 가게. 좀 애매하지 않았어, 솔직히 시간이? 진짜 갖고 오네 이걸. 이런 게 있네?
수고하셨습니다.
뭐야!